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 미국을 방문 중인 이재명 대통령이 현지 시간으로 22일 뉴욕에서 미 상원 외교위원회 및 하원 외무위원회 소속 위원들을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대통령은 한미 간 관세 협상 과정에서 한국 외환시장에 불안정이 발생할 가능성에 대해 언급하면서도 양측이 결국 상업적 합리성이 보장되는 방식으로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최근 조지아주에서 발생한 한국 전문 인력 구금 사건과 관련하여 유사한 사태가 재발하지 않기를 바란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날 오후 영킴 진 셰인, 크리스 쿤스 그레고리 믹스 등 미 상하원 의원 4명과 회동을 가졌습니다. 회의에서는 한미동맹 강화와 경제협력 확대, 한반도 문제 등 다양한 현안에 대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지난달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이 양국 동맹을 안보 경제 첨단 기술을 포함한 모든 분야에서 미래형 포괄적 전략동맹으로 발전시키는 기반을 마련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아울러 미래지향적 협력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미국 의회의 관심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이 대통령은 한반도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된다면 미국이 피스메이커로서 주도적 역할을 하는 것을 환영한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또한 한국은 페이스메이커로서 이를 지원하며 트럼프 대통령과의 협력을 통해 북미 대화 재개와 한반도 평화 구축에 적극 나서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 위원들은 비자 제도 개선의 필요성에 공감을 표시하며 양국 정부의 노력이 한국 동반자법 의회 통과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미 위원들은 이번 위원단 접견이 상하원과 공화당 민주당을 아우르며 구성된 점을 들어 미국 의회의 한미동맹에 대한 확고한 지지의 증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달 한미 정상회담의 성공적 개최를 계기로 조선 바이오 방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양국 간 산업 및 기술 협력이 더욱 공고해질 수 있도록 의회 차원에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한 북핵 문제 해결과 한반도 평화를 위한 이 대통령의 노력을 지지하며 미국 정부와 의회 차원에서 적극 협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이 대통령은 같은 날 오후 뉴욕 맨해튼의 한 장소에서 열린 동포 간담회에 참석해 연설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대한민국이 정상으로 돌아와 다시 도약할 때가 되었다고 선언했습니다. 한국 영토 내가 아닌 전 세계에 살고 있는 재외국민이 대한민국 국민임을 자랑스럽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외국에 나가면 애국자가 된다며 원래는 조국이 해외에 있는 국민들을 걱정해야 하는데 오히려 재외동포들이 본국을 걱정하는 상황이 오랫동안 지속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이 동포들을 생각하고 걱정하겠다고 강조하자 현장에서는 환호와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재외국민 투표제도 개선과 관련해서 이 대통령은 해외를 방문할 때마다 투표가 너무 어렵다는 메시지를 많이 받는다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력이 이렇게 성장했는데 재외국민을 포함해 세계 어디에 있든 한국 국민으로서 권리를 제대로 행사할 수 있도록 투표제도를 반드시 개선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